프린터 선택에 고민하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흑백 레이저 프린터는 작고 가벼우면서도 뛰어난 출력 품질을 자랑합니다. 빠른 인쇄 속도로 대량 문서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어 시간 절약에 탁월하며 번짐없이 선명한 인쇄 결과는 업무와 학습 모두에 완벽합니다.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설치와 피씨 연결이 간편해 기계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토너가 오래가고 유지비가 경제적이라 가정용으로도 매우 효율적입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아이 숙제 인쇄에 딱 맞고 공간도 적게 차지해 만족스럽다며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. 믿을 수 있는 삼성 브랜드와 콤팩트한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제품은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원하는 분들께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